네, 알려주세요.
네, 네. 이 게임의 제목은 굿드림이고 두 명부터 네 명까지 플레이 가능하고 플레이 타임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어,
음,
그리고 간단한 push your luck 카드 게임입니다.
음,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게임의 핵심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숫자 칠을 맞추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여기 있는 여섯 종류의 동물 카드가 있고 카드에는 영부터 사까지의 숫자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자신의 차례가 되면은 카드를 한 장씩 오픈하는데 숫자를 더해요.
네.
그래서 이, 오, 자, 팔
어허.
어,
팔.
이렇게 하면은 칠 오버되면 터집니다.
음,
그래서 차례가 강제로 종료되고 만약에 운 좋게 자, 칠을 맞추었다고 한다면
어, 어허. 어,
음,
네.
점수를 얻게 되는데 이제 여기 있는 점수 타일에 마법 베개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음,
네, 네.
칠을 달성하면 일, 그리고 그 다음 누적이 돼서 다시 칠을 달성하면 다음 차례에 이, 사, 육,
어, 어,
어,
구, 십이, 십오 이런 식으로 점수가 올라가는
어허, 어,
음,
형태입니다.
어허.
네. 그런데 이 게임은 그냥 단순하게 이제 칠이 나오길 바라면서 카드를 오픈하는 게임은 당연히 아니고요.
네.
그 여기 있는 여섯 개의 특수 카드, 동물 카드 능력을 발동해서 전략적으로 칠을
음,
음,
맞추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너구리 카드는 놓인 순간 무덤에 있는 매니 카드랑 자신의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바뀐
어,
음.
카드의 능력도 발동을 해요.
오,
그리고 강아지 카드는 따로 놓을 수도 있지만 앞에 동일한 강아지 카드가 있다면 자신을 덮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숫자가 이제 사였지만 이제 이로 줄어든 형태로 플레이를 진행하게 되는 거죠.
오. 음,
같은 숫자야 되나요?
네, 같은 카드만. 네.
같은 카드.
그리고 고양이와 쥐 카드는 숫자가 서로 달라서 자신이 원하는 쪽으로 숫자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우와, 어,
네. 그리고 곰 카드는 굉장히 강력한 카드인데 자신의 앞에 놓인 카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통째로 무덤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리고 양 카드는 자체적인 능력은 없어요. 그런데 얘가 있는 상황에서 칠을 달성했을 때 이 점수도 없지만 여기 있는 털실 토큰을 하나 가져옵니다.
네.
이건 게임이 끝날 때까지 오픈할 수는 없는데 게임이 끝나고 나서 오픈하면 일 점부터 삼 점까지 추가 점수가 있어요.
음,
어허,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끼 카드인데 앞에 설명드린 카드는 모두 이제 자기가 플레이어가 유리한 대로 능력을 사용하거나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는 카드들이에요.
음,
음,
그런데 토끼 카드는 강제 능력입니다. 유일하게.
네.
음,
얘가 나오면 무조건 한 장을 더 오픈해야 됩니다. 네.
어,
그래서 규칙 설명은 사실 이게 거의 다인데 세부적인 룰을 제외하면 사실 push your luck 게임은 시장에 많이 있잖아요.
어허, 네,
음,
그래서 그럼 이 굿드림만의 특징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일반적인 push your luck 게임은 터지는 조건을 달성하면 삼, 이 게임은 팔이 넘어가면 터지죠.
음,
사, 팔이 터지게 되는데 그럼 차례가 강제로 끝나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터지게 만든 카드의 능력을 사용해서 칠 이하로 되돌릴 수 있다면
음,
어, 어,
게임을 계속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삼, 일, 사인 상태에서 제가 하나 더 오픈했습니다.
네.
그럼 팔이 됐는데 원래는 터지는 조건이지만 도매 능력이 앞에 있는 카드 중에 하나를 무덤으로 보낼 수 있는 능력이에요.
어, 음,
그럼 얘를 무덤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합계 칠이 돼서 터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점수를 받게 돼요.
음,
어.
이제 이 게임의 최대 이제 특징이 저는 이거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음,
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만약 그렇게 해도 터졌다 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유령이 한 칸 이동합니다.
음.
그리고 저만이 아니라 누구든 터지게 되면 이동해서 여기 세 번째 마지막에 도달하게 되면 오픈해서 유령 이벤트를 모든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어, 진행을 하고
어허.
어,
어허.
그리고 다시 섞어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어허.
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이 게임을 만들게 된 게 푸시 luck 자체가 사실 되게 재밌는 메커니즘인데
음,
음.
아이들은 하다 보면 좀 울거나 아니면 실패하는 걸 좀 두려워해서 안전하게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긴장 요소를 제외하면은 칠을 쉽게 맞출 수 있도록,
음. 어, 어.
음,
그리고 실패해도 한 번 더 기회를 줌으로써 좀 재밌게 push your luck을 도전할 수 있도록
음.
음,
만든 그런 의도로 만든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